자, 사랑니 발치를 앞두고 가장 걱정을 많이 하는 부분이 아프지 않을까 하는 부분입니다. 통증 걱정 많이들 하실 것 같은데 그래서 수면 마취 선택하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근데 이 방법이 적절한지 안전한지 좀 궁금하기도 하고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도 알려주시죠.
수면 마취란 어, 보통 우리가 내과에서 내시경처럼 진정 마취를 사용해 환자를 가수면 상태로 만들어서 치과 치료를 편안하게 진행하는 방법입니다. 어, 수면 마취로 사랑니 발치를 진행하면 통증에 대한 두려움이라던가 체력적, 심적 부담을 좀 줄일 수가 있게 되겠죠. 그리고 뭐 충치 치료라던가 임플란트 같은 치료들도 한 번에 동시에 진행할 수가 있게 돼서 비교적 편안하게 치과 치료 받으실 수 있습니다. 한 가지 제가 조금 더 설명을 더 드리자, 드리고자 하는데요. 치과에서의 수면 마취는 조금 특별합니다. 우리가 치과, 치과 치료는 입안에서 계속 물이 나오고 피도 고이고 침도 고이게 되죠. 그래서 환자가 되게 스스로 사실 호흡을 하면서 진행을 해야 되는데 그게 좀 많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확실하게 환자분을 모니터링하면서 전신 상태를 꼼꼼히 체크를 하면서 진행을 해야 돼요. 치과 수면 마취 치료는 더욱 세심한 관리와 경험이 필요하게 됩니다. 또 그리고 환자마다 전신 질환이라든가 복용하시는 약물, 그리고 평소에 음주 습관이라든가 뭐 호흡기 질환, 뭐 천식이라든가 만성 폐쇄성 호흡 증후군 같은 그런 부분들이 다 각각 제각각 다르기 때문에 철저한 사전검사 상담을 통해서 진행을 해야 돼요. 그래서 가장 적합한 진정 마취제를 결정을 하고 환자 상태에 맞춰 안전하게 치료를 진행해야 합니다.
수술보다 더 중요한 게 사후 관리겠죠. 발치 후에 주의사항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좀 여쭤볼게요.
수술 후에는 반드시 거즈를 두 시간 이상, 다섯 시간 정도까지도 충분히 꽉 물고 있어야 됩니다. 거즈가 여분으로 있다면 출혈이 이제 멈추지 않을 때는 바로 갈아주시는 게 좋고요. 근데 이제 환자분들이 거즈를 무는 거에 대해서 많이들 물어보세요. 뭐 보통은 이제 이를 빼고 난 다음에 이제 여러 겹을 이렇게 포갠 다음에 한 번, 뭐 한 두 번, 뭐 한 세 번 정도까지도 이렇게 접은 다음에 발치 부위에 위치시킨 다음에 최대한 환자분이 꽉 물 수 있는 힘껏 최대한 꽉 물고 계신 게 중요합니다. 거즈를 통한 지혈의 핵심은 압박입니다. 오후에 발치를 하신 케이스라고 한다면 그냥 잘 때까지 계속 물고 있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그 도톰하게 접어서 깊숙이 넣어서 앙 물고 있으라는 말씀이시죠?
네네. 앙 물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당연히 물고 있는 과정에서도 뭐 피도 날 거고 계속 침도 이렇게 나올 건데 침이나 피는 절대 뱉지 마시고 삼키는 게 도움이 됩니다.
음.
계속 뱉거나 그러면은 이제 음압이, 음압이 생겨서 입안에 이제 발치한 부위에 출혈이 계속 지속되게 되죠. 그리고 출혈은 아무리 이렇게 거즈를 통한 압박을 통해서 지혈을 한다고 하더라도 뭐 다음 날까지는 당연히 날 수도 있고 이틀까지는 통상적으로 이제 미세하게 피가 날 수는 있습니다.